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 국립민속국악원에서 준비한 광한루 음악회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공연의 사회자 조옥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 눈이 번쩍 뜨이네요. 요- 오늘 왼쪽 편에는 어르신들이 조금 자리해 주셨고 또 오른쪽에는 국악을 전공한 학생들 같아요. 맞아요? 네, 어디서 왔어요? 광주? 또 남원 없어요?
피난이다 피난이다 하는 진전 피난이다. 천재재신지를 성신 동심하옵소서. 올라가신 구관자제 이몽용씨 전라감사나 전라 어사로나 양단가르 수리언 중 춘향도 살겨. 아이고 진짜 아이고 하느님, 아씨가 무슨 죄가 있어 명차
하여
아씨를 살려주. 아이고 비난이다.
내가 선영덕으로 어사온 줄 알았더니 여기 와서 보니 우리 장모와 향단이 비는 덕이 절반이 훨씬 넘는구나.
아이고,
음. 내가 이 모양 이 꼴로 들어갔다가는 저 늙은이 성질에 대번이 상추쌈을 당할 터이니 내 잠깐 속일 수밖에 없다. 이리 오너라. 걔 아무도 없느냐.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아이고 얘 향단아, 너희 아씨 생목숨이 끊게 되어 그러는가?
예.
성주조상이 다 발동을 하여 그러는가? 어떤 놈이 양술을 푹 처먹고 오뉴월 장마에 토다 무너지는 소리를 한다. 네가 나가봐라.
예.
아휴,
아이고, 여보시오. 그 누구를 찾으시오?
오, 너희 마님 좀 잠깐 뵙자고 여쭈어라.
마님이요? 예. 마님! 밖에 어떤 그지 같은 양반이요. 마님을 잠깐 나오시라는데요.
아이고 야야, 내가 이렇게 정황이 없는데야 누구를 만나야? 이, 네가 나가서 우리 마님 안에 안 계십니다 하고 살짝 나서 보내라.
예. 여보시오. 우리 마님이 안에 계시는디
우리 마님 안에 안 계십니다
하고 살짝 딱 보내라는데요.
어허허, 네가 심부름 하나는 아주 잘하는구나.
그럼요.
겉달 것 없이 잠깐만 나오시라고 여쭈어라.
예. 아니, 저 양반이요. 따라는 말까지 다 들었으니까 뭐 그렇게 딸 것 없이 잠깐 나오시라는데요.
이년아! 아, 따라는 말까지 다였는데 그냥 많이 갈리가 있거냐? 못 나가신다고 여쭈어.
예. 여보시오. 우리 마님이요. 안에 계시면서 못 나오시겠다고 여쭈라는데요.
어허, 기어이 좀 나오시라고 여쭈어라.
예. 마님, 기어이 좀 나오시라는데요.
아이고, 아 그냥만 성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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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다고 여쭈라.
예. 여보시오. 그 양반 성질 이, 이, 이상하다고 여쭈라는데요.
내 성질 이상한 것은 팔자 소관이라 고칠 수 어, 어, 없다고 여쭈어.
예.
아니, 자기 성질 이상한 것은 팔자소가 아니라 고칠 수 어, 어, 없다고 요즘. 아, 고칠 수 없으면 거기서 죽던지 살던지. 아, 나는 모른다고 여쭈 빨랑빨랑 댕겼냐라 발가락을 그냥 쫙 찢어. 여보시오, 우리 마님이 죽든지 살든지 모르겠다고 여쭈라는디요.
나 죽는 것은 괜찮으나 이 집 없는 살림에 초상칠 일이 걱정이니 기어이 좀 나오시라고 여쭈라.
아유, 예, 마님. 전 양반이 죽거든면 우리 집 없는 살림에 내일 아침 초상 치를 일이 걱정이라고. 아니, 좀 나가보셔요. 아이고, 급살맞아 뒤질년. 아니, 심부름 하나를 제대로 못 갖고 이 말 저 말 옮기고 댕김성 지랄하고 자빠졌네. 야, 이년아, 여 학생을 데려다가 이 무대에서 시켰어도 너보다 더 잘했겠다. 그치? 어, 그래요. 상주고서 못 들어가? 들어가요. 아이고, 옹알옹알. 아니, 그나저나 이 늙은 나를 누가 와서 오니라 가니라요. 그 어떤 놈이요? 그네가 날 찾나, 그네가 날 찾죠. 날 찾으리가 없건만은 그대가 날 찾죠. 허허 저거리라. 올세 모르는 저거린 알심 없는 저거린 남은 포정을 성할 성에 너 소문을 못 들었나. 내 신수 불길하야 남동녀 따라나 그 목같이 길러내어 옥중거다가 넣어두고 명제 경각이 되었는데 무슨 정황이 있다고 날 찾아왔어. 날 볼 사람 없네. 어서 가서 어서 가.
허허 늙은이 망령이여, 허허 늙은이가 망령이여,
어이, 아유, 어.
평생 무경연하니 자네 본지가 오래시 세어 흰두백 헌니 백발이 완연이 되니 자네 이리 허허 말아닐세. 내가 왔네, 내가 와서 아, 자네가 나를 몰라.
어따 이 사람아 말을 웃어 말을 하여야 내가 알지. 해는 다 저물어지고 성보지 덩보지 헌디 내가 자네를 알 수 있나. 그 자네는 성도 없고 이름도 없는가.
내 성이 이, 이가라 해도 날 몰라.
어따 이 사람이 이가라고 하네. 내가 이가냐면 이가 가려. 안성애라는 이가 아이간 줄 내가 알아.
허허 장모 망령이여, 꿀띠 장모가 망령이여, 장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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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네가 나를 몰라.
뭘 장모? 장모라니 웬 말이에요. 나보다 고익쟁이들 아니 꽂고 더럽더라. 내 딸어린 춘향애가 양반 서방을 의었다고 공연히 미워하며 진본전을 지내면서 인사 한마디는 하고 빙글빙글 비웃으며 고개 장모 장모라면 한 장 할 줄로 고개 실례 어서 가소 어서 가.
허허 장모 망령이여, 꿀띠 장모가 망령이여,
아, 또 장모요.
잘한다.
장모가 날 타려 모른다고 하니 가주 성명을 일러주세.
아, 진작에 그럴 것이지.
서울 방청동산은 춘향서방 이몽룡, 그래도 자네가 날 몰라.
이몽룡 잘해요.
오쇼 이몽룡.
어이,
아, 그런게 자네가 자네가 참말로 이몽룡이란 말이오.
내가 참말로 이몽룡일세.
아이고 어디 보세 어디 박수를 쳐야 해요 이제.
어, 자자, 자자.
나이만
그러지.
간다고
쉬고
간다고 가더니 많은 여영이 고일장 서서가 운전 야석 갖다가 일렀더니 어디를 갔다가 들어가세 사람아.
들어가세요.
이 집이라고 어디 들어보고 주저만 내신다. 들어가 들어가세.
어, 들어가세요.
아이고 안 가라 안 가라.